모자라서 <laughs> 이 비닐에다가 그냥 물이랑 넣어서 차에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어디 마셔요?
엄마가 가방을 챙겨온다고 챙겨왔는데 저는 사실 대한항공은 그 사람당 무게 합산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 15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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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kg 하면은 60kg가 되는데 저희가 제주항공을 타는데 이거는 그냥 캐리어당 15래요. 그래서 지금 완전 멘붕이 왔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들고 가보겠습니다. 잘 있어?
제발 한 대.
어디? 아, 제발! 제발, 여기 하루에 2,000원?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그래서 기도를 제대로 해야 돼. 아까 한 자리만 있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진짜 한 자리만 있잖아.
아, 그러니까 한 자리 어떡하지? 만찬데? 어떡하지?
만차다. 안 열린다. 어떡하지?
어떻게? 아,
이미 들어왔나 보다, 한 대.
어떡하지?
무슨 일이야?
나온다.
뭐야?
잠깐만.
헉! 아니, 갑자기 문이 열려서. 어머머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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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헉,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
우와. 진짜 럭키다, 럭키.
우와.
감사합니다.
헉, 하나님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한 대만 있게 해달랬잖아요.
그러니까.
와.
엄청 시원했어. 내가 따고 나서도 이러고 다 운전 못하는데 싶었어. 그렇지. 요즘에는 되게 쉽게 그냥 짓나 봐.
그러니까. 모르겠어. 어디서.
그래야 공항에 갈 수 있어. 나 한정거장 가면 돼서. 그래. 어때? 내가 한번.
몰라.
내가. 호이. 되게 무슨.
아니, 뭐야, 어디? 아니, 뭐야.
갑자기 그거 준다고?
고장난 건 줄 알았어.
뭐 술을 맡기면 되는데 애플에다.
어디다? 아니, 없잖아, 여기.
어. 이건 됐고.
이건 됐어. 저 택도 없을 것 같아.
이제 저랑 하담이야.
아니, 너 택도 <laughs> 그거 한 20 나올 것 같아.
택도 없다 이거. 잠깐만. 어? 괜찮은데?
12? 2kg 빼면, 아니, 물어봐야겠다, 그치?
어, 괜찮은데? 3kg. 3kg 10.
<laughs> 그게 끊어졌어, 오빠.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가위는 넣고 그리고 저기.
아니, 키보드 가져가야 돼, 진짜로. 나 키보드 있어야 돼.
아니 내가 이거 사라고 했잖아 이거.
아니, 이거 집에 있는데 왜 사? 이거 들고 다니면 돼요, 나는.
아니, 왜 자꾸 자꾸 컴퓨터에 넣고 다.
응.
제주도 언제 가요?
지금 이제 갈 거야. 많이 들어간다, 여보. 이 가방 좋다.
확인했더니 이제 공항으로 가자.
이제 공항인데? 지금 더 넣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다 놔, 하나 더 열어줘.
아니 잠깐만 이거 무기 제거 너무 많이.
아,
오잉?
응.
제주고씨 할아버지 보고 싶겠다. 아니, 아빠 제주고씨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담아, 하담아, 아빠한테 한 번 해줘. 시작.
오늘 안 나. 아이, 안 되겠다.
네.
고여미사님.
응.
네, 애기들 나이 증명서를 다시 볼게요.
네.
이건가?
아, 종이가 없나?
저 스티프리다.
네. 아니, 내가 왜 거기 왜 넣었지? 나 진짜. 아니, 아저씨가 웃겨서
응.
네, 애기들 나이 증명서를
보신 거야?
이건가? 아, 지금 비행기 타는 시간에서 먹으면 돼요. 여기도 올라가 봐.
이거 떼가지고 부랴부랴 올라왔어요.
아니.
진짜 못하는 줄 알았어.
고멘. 두두두두 바탁해.
간다.
와, 재밌다. 하나도 안 올라오고 있어. 무서운 거 없어.
얘들아, 들어가자. 오빠 미안해. 야, 그만해.
나팔 소리예요?
유령의. 근데 이거 나 좋지 않아.
손 너무
실내 관광지 호수 애월 고스트타운. 아, 엄마 싫은데? 좋아하는데 이거는. 오늘은 이제 문 닫았지. 이거 봐봐. 이거 어른들만 가는 거야. 애기들. 제주 애월 가볼 만한 곳. 고스트타운 유령의 집 감귤 냉면 코스. 엄마 모기 물렸나 봐. 아니, 저 아저씨 없어지실 줄 알았거든.
아빠, 그런데 정답 오른쪽 다 익었어요?
오른쪽, 왼쪽?
양.
아, 지금 입고 있어.
우와. 근데 자꾸 가스가 나와요.
응, 뜨거, 뜨거, 뜨거.
가스가 자꾸 나와요. 역시 식당은 따뜻하다는 거. 네, 엄마 저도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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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손잡고 가요. 용감한 탐험대는 이길 수 없지.
얘들아, 우리 셋이 찍자. 아빠 놓고.
자, 엄마한테 가세요. 아빠 사진 찍어줄게. 자, 하담이도, 하원아, 하원이도 가봐.
오직.
하원아! 주원!
야, 러시안
이러지 마세요.
아니, 신발을 벗어. 저희가 오늘 이제 도착해서 그래서 지금 숙소를 저희가 3일은 새마을금고 연수원을 하고 나머지 이제 앞뒤로 하루씩을 더 해야 되는데 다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루나폴에서 가까운데 하루, 호텔 그 뭐라고 하죠? 공항에서 가까운데 하루 해가지고 첫날은 여기 루체빌 거기로 예약했는데 할인도 많이 하고 깨끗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방 보여드릴게요. 저 따라오시면 진짜 최고 가성비예요. 어? 키니 아유.
Hey.
방 보여드릴게요. 어머머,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다 씻고 있는 데 있고, 여기 화장대도 있고, 침대가 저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애들 떨어질까봐 <clears throat> 걱정했는데 침대가 다 있네요. 여유분 이불은 없고. 너무 좋은데요? 여기 뭐 전자레인지도 있다. 너무 좋아. 가기 전에 물만 하나 꺼내서 갈게요. 짠! 하루 늦게 오면은 묵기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열어? 이거 안 열리나? 아, 여기. 이렇게 좋습니다. 안녕. 여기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서 뭔가 했더니 북카페래요.
3,300원.
왜 두 개나 썼어?
3개.
괜찮다.
9,900원.
근데 이거 괜찮아요? 정품 아닌데?
괜찮아. 어차피 충전한 거야.
혹시 그것도 사왔어요? 그 연결하는 거?
연결한.
신 해가
아니야, 해 있어.
어디?
너무 간지러워요.
그리든 어디가? 이거 한번 보여줘, 카메라에다. <laughs> 하나, 둘, 셋. 얼굴, 하은이 얼굴. 보여야지, 하은이 얼굴. 됐어. 그리된 말씀.
이렇게 숙이고 목이 아프잖아.
헉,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와, 글자에 담긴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이거
이것도 한번 보여줘.
여긴가?
응.
아, 여긴 거 아니에요.
그거 맞아. 한번 보여줘, 얘한테. 글자에 담긴 하나님 나라 이야기. 글이 된 말씀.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집트에서
아니, 엄마, 저 이집트 가고 싶어.
이집트 가고 싶어? 하나님께서
이집트
왜 안 피곤해?
응.
저 여기도 문제가 있어.
아니, 진지하게.
아, 진짜 진지하게 문제가 있어. 아니, 2시에 잤는데 6시에 일어나고. 아니, 솔직히 말이 되냐? 어제 6시에 일어나갖고 밤 11시 반까지 놀았는데 어떻게 6시 반에 일어나.
어. 음. 응?
아,
근데 나는 사실 3교대 할 때 한 2시간만 자도 괜찮았어. 그게 오히려 더 나아.
아니, 왜 내 체력 안 남고 영미 체력 남지?
아, 근데 이제 오빠도 날 닮아가잖아.
아니야, 나 너무 힘들어, 나.
한 3시간 자도 괜찮지 않아?
너무 힘들어, 나.
그거를 이렇게 하고 완전히 이렇게 딱 기절했을 때 또 뿌듯함이 있다. 그렇게 하고 하루 한 6시간 자, 그럼 또 피곤 풀려. 6시간 자면.
노답이야, 노답.
아니, 엉덩이까지 가지려. 너무 간지러워.
애 안 아픈가 봐.
너무 간지러워. 너무 간지러워.
유아용? 안녕하세요. 구매 여기서 하나요? 아, 네네네. 다 30% 할인인가요?
과자류만 10%고요. 나머지 물품류는 거의 30%.
아, 볼펜 이런 거도요?
볼펜도 30%.
잠시만. 꺼내고 있어요. 여기가 너무 춥다고 해서 어떻게 잤지, 요즘? 여기다, 여기다. 이번 제주는 저희가 아이들하고 같이 책을 한 권씩 읽기로 목표를 했는데 이 책을 보통의 교회 사모님께서 선물해 주셔서 저희 첫째 아이는 이 그리된 말씀책, 둘째는 제가 또 따로 찍어드릴게요. 좀 두꺼운데 그 책을 읽어보기로 했어요. 한번 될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크리스마스에서는 거꾸로 살아야겠다. 아니, 엄마 크리스마스 전날 밤 거꾸로 살아야
하나, 이거 좀 가지고 저기 굴에 가자고 해서 급하게 따뜻한 옷들 꺼내고 있어요. 있어봐.
오케이. 저는 거기 안 입고
아니, 거기 입어야 돼. 저희 이제 항공우주박물관 가려고 하는데 이제 그때도 저희 여기 왔었거든요. 네.
엄마, 안 살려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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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시.
아빠 있으면 이거 타도 괜찮아.
잘도 먹네. 배 안 불러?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1박 이제 토요일에 자려고 하니까 비싼 거예요. 제주도가 6월에 와도 주말에는 비싸요. 그래서 호텔을 어떡하지? 근데 한화리조트가 막 1박에 29만 원 이래서 그 돈 주고는 못 잔다 해서 저는 꼭 1박에 10만 원 이내여야 돼요. 아무리 비싸도. 그래서 막 서칭하다가 우주 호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항공우주 호텔을 twin bed 2개 있는 방이 딱 하나 남았다고 해서 8만 원, 7만 원, 아 6만 원인가요? 그렇게 결제를 해서 1박 잤었거든요. 근데 그때 박물관에 갔는데 너무 좋아서 오늘 또 가려고 합니다. 그때 사실 그 우주 호텔 안에 주일마다 열리는 개척교회가 있어서 예배도 거기서 드렸었어요. 그때 은혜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좋은 기억 안고 한번 가볼게요. 저번에 오히려 재작년에는 6월 말에 왔을 때도 여기 바글바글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진짜 없어요, 사람이. 하담아, 어때? 어때, 여기?
좋아? <laughs> 그래서 지금 너무 자유롭게 잘 놀고 있어요. 여기 안으로 가도 볼 게 진짜 많거든요.
선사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경남 함안군에서 발견된 청동기 시대의 암각화 고인돌인데요. 돌 위에 새겨진 동심원이 보이시나요? 일부 학자들은 고대인들이 하늘의 별자리를 동심원으로 묘사한 걸로 해석하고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사진은 고구려의 고분 벽화인데요. 여기서도 별자리의 모습.
밤 영상 찍는 거 날라갔어.
아니 1초 그거 하나 찍으면 어떡해. 어?
근데 여기 식당 가성비 좋아요. 일단 내가 생각나는 것만 흑돼지 돈가스, 제육볶음, 떡볶이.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일로 들어가고 있어. 아, 잠깐만. 안 되겠다. 하나, 잠깐만.
스트레스 나오네. 다 무료야. 그리고
10명. 근데 이건 10명이야.
충분할 것 같아. 사람들 없어가지고.
응.
어, 나 뭐야, 이리 와.
여기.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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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이거 손가락 왜 대면 안 돼? 바보다.
아, 이거 어쩐지 이거
어쩐지. 예, 이렇게 있을.
<laughs> 우리끼리 뛰어다녔네.
아, 아.
아, 저는 <laughs> 우리 오늘 재밌게 놀자. 재밌지? <gasps> 우와, 여기 너무 신기하다. 이거 뭐야? 앞에 앉을까? 응, 앉고 싶은데
돼지 같아. 아니, 이게 안 되는데?
아니, 여기가 못 나와.
여기는 똑같은 건데 조금 약간 다양하지만 비용이 있네요. 오시기 전에 김포에서 하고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얘들아, 도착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와, 좋다, 오빠, 여기. 나 기대 진짜 1도 안 했는데. 와, 사람 많네.
여기는 제가 1박에 한 6만 원 주고 예약했어요.
고여민님.
네.
오늘 2박 일정으로 22평 객실 예약해 주셨고요.
네, 저 1박 한 번 더 했는데 나오나요, 같이? 3박?
지금 22평 객실은 지금 뭐 연박을 원하시는 거죠? 22평으로.
네, 그 제가 방이 없어가지고 그거 2박?
그렇죠. 예.
네, 하나.
지금 현재로서는 다른 객실이 또 이제 12일 날 방을 옮기시는 거기 때문에 12일 날 아침에 11시 전까지 내려오셔서 짐을 아예 다 빼신다.
네. 이거 뭐야? 여기 진짜 좋아.
아, 에이, 여기는 엄청 엄청
아니, 여기 처음이야, 엄마도.
집인데.
여기 새로운 집이지? 아, 어머, 너무 좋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뭐야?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아니, TV도 엄청 커.
너무 깨끗하고 좋다.
근데 방이 지금 빈 데가 없대요.
그치?
우리 옮겨주려고 했는데 16평 한 1일 했잖아요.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이건 뭐지? 아, 옷장인가 보다. 어, 여기 너무 좋아요. 어머, 이거 뭐야?
근데 이건 침대.
사실 아이들을 밖에서 재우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네, 애들 넘어지니까.
침대는 괜찮네. 간다.